안녕하세요, 갱생입니다. 오늘 촬영 날짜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인데요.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영상을 새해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새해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, 올해는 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풀리고 들숨의 행복을 날숨의 건강을 얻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일주일 동안 미역국을 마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지난번 오 일 다이어트 이후 추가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이 처음인 분들을 위해서 지난 오 일 동안 결과가 어땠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체중 사 점 이 킬로그램 감량, 근육량 일 점 오 킬로그램, 체지방 일 점 사 킬로그램 감소되었습니다. 과연 이 결과에서 이틀을 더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바로 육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 on! 늦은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트리 좀 이렇게 해놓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으니까 기분이 좀 나네요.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징. 하, 미역국 징글징글하다. 이틀만 참자. 미역국을 육 일째 먹으려고 하니까 징글징글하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화이팅! 음, 추가 영상이기 때문에 먹는 것까지 다 하다 보면은 시간이 좀 길어지니까 뾰로롱! 저녁 먹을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, 어제는 치킨이 너무 <laughs> 먹고 싶었거든요. 오늘은 중식이 생각이 나는 거죠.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잡채밥 해가지고 먹고 싶어요. 과연 쪘을까요? 팔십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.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. 하루하루 미역국을 먹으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어, 저는 이거 일주일 먹기도 너무 힘들거든요. 어떻게 사 주 동안 미역국만 먹었을까요? 소이현 배우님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음. 그래도 오늘만 하면은 미역국 다이어트 끝나니까 힘내겠습니다. 음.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. 견디다 보니까 이날이 오네요. 마지막 미역국이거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, 고지가 코앞이다. 화이팅! 마지막 한 입인데요. 미역을 보니까 그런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. 어? 난 네가 싫어졌어. 우리 이제 헤어져. 아.
음. 앞으로 미역국은 한동안 안 먹을 것 같아요. 마지막 미역국 건더기 위주로 먹었고요. 내일은 일주일 동안 인바디 결과를 발표하는 날이거든요. 체지방이나 근육량은 총 어떻게 변했는지 뾰로롱! 드디어 일주일 미역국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. 우선 이틀 더 했을 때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체중은 일 점 육 킬로그램 감량, 근육량은 오백 그램 감소, 체지방은 구백 그램이 감소하였습니다. 그래서 최종 일주일 동안 미역국만 먹었을 때 인바디 결과는? 와우! 총 오 점 팔 킬로그램 감량해서 근육량은 이 킬로그램 감소, 체지방도 이 점 삼 킬로그램 감소되었습니다. 지난 오토파지 다이어트에서는 삼 킬로그램 감량해서 근육량은 삼백 그램이 늘었고 체지방은 삼 점 사 킬로그램이 빠진 거에 비해서 이번 미역국 다이어트에서는 체중은 많이 감량되었지만 근육량도 많이 빠지고 체지방 감량도 오토파지 할 때보다 적은 걸 보면 역시 올바른 다이어트 식단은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는 식단보다는 감량이 더디더라도 어느 정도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느끼는 컨텐츠였습니다. 미역국 다이어트의 장단점은 지난 오 일 다이어트 할 때 얘기 드렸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추가로 이틀 더해서 일주일을 해보고 느낀 점을 짧게 얘기해드리면요. 미역국 다이어트는 감량은 좋았지만 길게 하면 물려서 미역 같다. 어? 욕 아니에요? 다음 컨텐츠는 이렇게 일주일 동안 미역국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 하루 동안 힐링의 시간을 갖는다면 요요가 어느 정도 오는지 one day 요요 실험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역시 미역은 라면에 있는 미역이 맛있지. 음.